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30장 어두운 밤 시되리니 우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330장입니다.
어두운 밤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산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진은의 비낀 볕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전도서 9장 2절로부터 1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956페이지입니다. 전도서 9장 2절로부터 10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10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아멘. 인생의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자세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2절 말씀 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말씀을 보시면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일반이다 라는 이 말씀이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동일하다, 하나이다 라는 뜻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것은 죽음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2절 말씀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 내용은 한 번 죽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다, 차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관한 사례로 2절 말씀에 보시면 의인과 악인, 깨끗한 자, 거룩한 삶을 사는 자와 아닌 자, 제사를 드리는 자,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자와 아닌 자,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 하나님의 언약에 충성하는 자와 아닌 자, 그 삶의 내용은 너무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죽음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다, 차별이 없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에 관해 오늘 본문이 강조하는 내용은 살아있는 동안의 삶이 우리에게 참 중요하다라는 이 부분입니다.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으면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다. 본문에서 강조하는 점은 죽음과 대조되는 생명의 가치입니다. 살아있다는 것의 가치입니다. 이에 관해 살아있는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서 개는 경멸의 대상 혹은 무가치한 대상을 의미합니다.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라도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소망은 생명이 있는 동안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뜻합니다. 죽으면 영원한 삶이 결정되기 때문에 생명이 있는 동안 살아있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 예수님의 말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9장 4절 말씀입니다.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설교 전에 들었던, 우리가 함께 불렀던 찬양 어두운 밤 시 되리니라는 이 찬양의 배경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 적용해 보면 낮은 이 땅에서 구원 사역을 하도록 허락된 시간을 말합니다. 이를 위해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식사할 겨를도 없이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밤이 오리니 그때는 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 밤은 예수님의 죽음을 뜻합니다. 그 죽음으로 예수님의 구원 사역은 끝이 났고 완성이 되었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사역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은 이 땅에서의 구원 사역입니다. 그 구원 사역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이 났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도 적용됩니다. 때가 아직 낮이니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동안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밤이 오리니 죽음이 찾아오면 그때는 일하고 싶어도 더 이상 우리에게 기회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아직 생명이 있는 동안에 날마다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가 힘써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에 관해 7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방금 읽은 말씀을 보시면 살아있는 동안 우리가 추구할 삶이 무엇인가요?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은 기쁨입니다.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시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 담겨있는 핵심 내용은 참된 만족, 참 기쁨의 삶입니다.
이런 기쁨이 어디서 옵니까? 7절 후반부에 보시면 하나님이 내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만족, 참 기쁨의 삶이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을 때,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에 있을 때 우리가 참 만족, 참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내가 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셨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과 막힘이 없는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았음을 뜻합니다. 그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 결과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참된 만족, 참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늘 추구하며 살아가야 될 삶이 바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삶입니다. 이 기쁨의 근원은 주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과 날마다 막힘이 없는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아가고 그리고 주님의 뜻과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런 삶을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십니다. 그로 인해 우리의 삶에 날마다 참된 만족, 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삶에 대해 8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이 말씀은 앞서 7절에서 살펴보았던 기쁨이 충만한 삶에 대한 다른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흰옷을 입고 머리에 향기름을 바른다는 것은 잔치집에 참석하는 복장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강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기쁨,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이 무엇인가요? 이에 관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8절 말씀을 영적으로 해석하면 이렇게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의복을 항상 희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머리에 향기름을 바른다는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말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너무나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상과 구별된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고 우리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향기가 들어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 그 삶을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십니다. 이를 위해 우리에게 요구되는 삶의 자세가 있습니다. 10절 말씀에 보시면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러한 모든 사명과 하나님의 일들에 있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에 관해 로마서 12장 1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라고 말씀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사실 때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감당하기에 식사할 겨를도 없이 최선을 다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부지런하여 열심을 품고 우리에게 허락한 모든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으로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만큼 우리의 삶은 죽음에 더 가까워졌습니다. 인생이 끝나는 마지막을 준비하는 지혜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 삶은 바로 지금 우리에게 허락된 이 시간에 하나님 안에서 정말 막힘이 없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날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삶, 오늘 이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밤이 오리니 그때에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이 오기 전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동안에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막힘이 없는 친밀한 교제의 삶을 살아가며 주의 뜻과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 그래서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정결한 삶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이 귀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한 해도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게 하셨는데 새해 2023년도 우리 신앙의 모든 성도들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따라 우리에게 주신 시간 가운데 하나님 앞에 정말 충성하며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감당하는 데 힘쓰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아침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서 주님 안에서 날마다 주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영광 구하는 삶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언젠가 이 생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 땅의 삶이 끝나는 그날까지 내게 허락된 모든 시간들 늘 주님 앞에 영적으로 깨어서 주님과 막힘이 없는 친밀한 교제의 삶 힘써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과 그 말씀대로 날마다 순종하는 삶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 삶을 통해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참된 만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하루의 삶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살아계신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가정에 있던 직장에 있던 어떤 삶의 자리에 있던 주님의 기쁨을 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 사랑하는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시고 이 하루도 주의 뜻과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일매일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교제하며 주의 뜻과 말씀대로 살아갈 때 주님이 언제 우리의 영혼을 부르시든 주님이 다시 오시든 부끄럼 없이 정말 주님 앞에 설 수 있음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하루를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도록 부지런하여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